새벽 고난주간 둘째 날이 되겠습니다. 여호와의 유월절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마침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의 종살이로부터 건져내기로 하셨습니다. 광야에서 양을 치던 모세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시고 그를 애굽왕 바로에게 보내십니다. 내 백성을 내어 보내라. 모세는 하나님의 명을 받고 애굽왕 바로에게 나아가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므로 내어 놓으라 합니다. 그러자 바로는 하나님이 누구간데 내가 그 말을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노발대발하면서 단칼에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에 하나님은 모세의 손을 들어서 그야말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누구이신지를 분명하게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은 여러 번 바로와 애굽 백성에게 수많은 표적과 이적들로 경고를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바로는 완강하게 버팁니다. 물이 피가 되는 재앙으로부터 이제 점점점 그 강도가 세어져 갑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애굽의 모든 장자를 치시는 심판만 남겨두게 되었습니다. 바로의 장자로부터 생축에 처음 난 것, 모조리 죽는 재앙이 다가옵니다. 모세는 바로에게 최후 통첩을 하게 되죠. 그날 밤은 말 그대로 통곡의 밤이었습니다. 죽음의 천사가 애굽 전역을 돌아다닐 때에 한 가정도 예외 없이 장자라는 장자는 모조리 죽여버립니다. 심지어는 옥에 갇힌 죄수들의 장자까지도 죽였다고 성경은 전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 나라에 사망치 아니한 집이 하나도 없음이었더라. 하지만 음산한 그날 밤 죽음의 천사가 내려와 애굽의 장자의 생명을 거두는 동안 이스라엘 백성에게 일어난 일은 참으로 놀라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스라엘이 지금은 아직은 그래도 애굽에 속함으로 장자가 죽는 심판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었을 터인데 죽음의 천사는 이스라엘을 건너뛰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실 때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을 텐데요. 자, 하나님, 그리고 모세를 대표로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죽음의 천사가 사전에 서로 약속한 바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종의 암호 내지는 신호라고 할 수 있는 그런 표적, 사인을 서로 주고받은 것인데요. 먼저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부르십니다. 모세를 부르셔서 이스라엘에게 살 길을 알려주시는데요. 그 길은 흠없는 어린 양을 이스라엘 장자를 대신해서 죽이는 것이었습니다. 흠없는 어린 양의 생명과 이스라엘 장자의 생명을 맞바꾸는 것이었죠. 하나님 모세에게 장자 대신 죽은 어린 양의 피를 대문에 발라놓으라고 일러주십니다. 그래야 죽음을 집행하는 천사가 집집마다 다닐 때에 그 피를 보고 넘어간다는 것이었습니다. 모세의 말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흠없는 어린 양을 잡아 모세가 일러준 그대로 문에 좌우 설주와 인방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르게 됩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은 어린 양이 대신 죽어줌으로 죽음의 재앙으로부터 살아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하나님께서는 죽음의 천사를 부르시게 되는 것이죠. 너희가 애굽 전역을 다니면서 심판을 단행할 때에 먼저 그 집 문을 보라. 어떤 집이든지 그 집 인방과 좌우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가 발려져 있거든 그냥 넘어가도록 하여라. 아마도 이런 유사한 내용의 말씀을 아마 죽음의 천사들에게 일러 주셨을 것입니다. 이것이 구약의 유월절입니다. 넘어가고 건너뛰고 그 죽음의 재앙으로부터 지나쳐가고 pass over 되는 것이 바로 유월절인 것이죠. 자, 그런데 이날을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하면 절기로 삼으라. 자, 이날을 기념하여 대대로 지킬 것을 강구하십니다. 자, 본문 말씀 가운데 십사 절입니다. 십사 절 보시면 자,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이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자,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아, 그 명절이나 기념일은 모두가 경험한 역사를 오래도록 기억하기 위해서 지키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특별히 우리나라에 제가 뭐 주일 오후에도 말씀을 드리고 또 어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뭐 삼일절, 뭐 특별히 광복절을 한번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예, 광복절이라고 할 때 그 날을 만약에 기념일로 정하지 않았다면 그 날을 기념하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을 것입니다. 경험하신 분이든지 아니면 어른들로부터 전해 들은 후손이면 모를까 그 광복절을 기념하는 사람은, 기억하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우리가 명절을 둔다고 하는 것, 기념일을 둔다고 하는 것은 그 날을 기억하기 위함이고 잘 기억하기 위해서 명절을 두는 것이고 기념일을 두는 것이죠. 자, 그런 이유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날을 기념하라 하시고 대대로 지키라 명령하신 것입니다. 이 명령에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신실하게 유월절을 대대로 지켜내려 가는데요. 성막이 지어졌을 때는 성막을 중심으로 유월절을 지켰고, 솔로몬 성전이 지어졌을 때는 솔로몬 성전을 중심으로 유월절을 지켜갔습니다. 어떤 사람들에게는 성전까지의 거리가 멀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는 거리 따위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매년 유월절, 특별히 니산월 십사일이 되면 그 먼 곳으로부터도 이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수많은 순례자가 예루살렘을 향하게 되었던 것이죠. 자, 유월절은 예수님에게도 상당히 애착을 가지시고 기념하여 지켰던 명절 중에 하나였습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공생애를 사시는 동안에 성경 말씀을 전체적으로 유추해 볼 때 네 번에 걸쳐서 유월절을 지킨 것으로 그렇게 드러납니다. 특별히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마가의 다락방에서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유월절을 지키시게 되는데요. 자, 성경은 이렇게 전합니다. 무교절 첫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서 가로되 유월절 잡수실 것을 우리가 어디서 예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가라사대 성안 아무에게 가서 이르되 선생님 말씀이 내 때가 가까웠으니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내 집에서 지키겠다 하시더라 하라 하시되. 자, 예수님께서도 모세가 일러준 그대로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장소를 모색하고 계셨고, 특별히 제자들을 보내어서 만찬을 준비하게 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특이한 점이 유월절이라면요, 의뢰의 양의 고기가 있어야만 합니다. 양의 고기가 있어야만 유월절 만찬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전혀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이 만찬을 보게 될 때에 양고기라고 하는 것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준비된 것이라고 하는 것은 떡과 그리고 포도주 뿐입니다. 그리고서는 주님께서 하신다는 말씀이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가라사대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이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가라사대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자, 좀 의아스럽지 않습니까? 기념하는 잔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은혜로 말미암아 애굽으로부터 종노릇 하던 노예 생활로부터 해방되고 자유함을 얻은 그날을 기념하는 날로 유월절을 지키고 있는데 주님께서 하신다는 말씀이 또 기념하라 하시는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게 어찌된 연유인지 모르겠습니다. 유월절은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영원한 규례이기 때문에 다른 기념일로 대체해서 지킬 수 있는 그런 성격의 절기가 전혀 아닙니다. 영원하다는 것은 자자손손 대대로 가르치고 가르쳐서 그 대가 끊이지 않고 지켜져야 한다는 그런 의무적인 조항이 딸리는 것이 바로 영원한 규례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십니다. 마치 유월절을 대체하는 혹은 이 유월절을 계승하는 또 다른 유월절을 말씀하시는 듯이 보입니다. 자, 그러면 자, 우리는 이쯤에서 우리 화면, 우리의 관심을 가진 이 장면을 잠시 구약의 유월절로 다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종되었던 애굽 땅에서 출애굽하기 위해 바로 전날 밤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강팍한 애굽 땅을 향해 진노의 칼을 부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왕의 장자로부터 생축의 초태생에 이르기까지 모든 첫째 된 것을 쳐서 죽이셨는데요. 하지만 약속하시기를 어린 양의 피가 문 인방과 좌우 설주에 뿌린 집은 하나님께서 그냥 넘어가시기로 하셨고 실제로 넘어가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십삼 절을 보시게 되면요, 이 피가 표적이 되었다 말씀하십니다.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자, 이 피가 표적이 된 것입니다. 여기서 어린 양의 피가 표적이 되는 것인데요. 이 표적은 제가 잠시 전에 말씀드렸던 하나님과 모세를 대표로 하는 이스라엘 백성과 죽음의 천사가 서로 약조한 측면에서 표적이기도 하지만 이 표적이라고 하는 것은 가리키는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지목하는 것이 있고 그리고 내다보는 것이 있고 바라보는 것이 있다고 하는 측면에서의 또 다른 표적입니다. 자, 여기 생축 어린 양이 있습니다. 이 어린 양을 잡아서 피를 뿌렸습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이 피는 그냥 피일 뿐입니다. 이 피가 뭐 대단한 능력을 가진다든지 아니면 신통한 그런 효력을 가지는 것이 아닙니다. 이 어린 양의 피는 그저 예표요, 모형이요, 그림자요, 진짜 주인공이 있다는 것입니다. 진짜 주인공은 따로 있습니다. 유월절 만찬 석상에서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신 것은 내가 실상이로다. 내가 진짜로다. 내가 그림자요, 모형이 지목하고 바라보고 내다보고 가리키는 바로 참된 유월절 어린 양이로다 하는 말씀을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바로 순, 참, 진짜 유월절 어린 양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간에 너희들이 모형과 그림자를 가지고 기념일을 지켰다마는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단다. 이제는 생축의 피가 아니라 내 살과 피로 이 유월절을 기념하도록 하여라. 진짜 유월절의 주인공이 나타나신 것입니다. 그로부터 몇 시간이 지나지 않아 그분은 갈보리 산 위에 서 계셨습니다. 하나님의 어린 양이 그곳에서 그렇게 살 찢으시고 피 흘려 돌아가셨습니다. 실상이, 실상이 돌아가셨고 주인공이 숨을 거두신 것입니다. 그곳에서 어린 양의 피가 흘러내립니다. 어린 양의 피는 십자가를 타고 또 흘러내립니다. 어린 양의 피가 갈보리산 언덕을 타고 흘러내립니다. 어린 양의 피가 기네손 시내를 따라 흘러내립니다. 하나님의 어린 양의 피가 예루살렘을 지나 유대를 지나 사마리아를 지나 땅끝까지 흘러내립니다.
이 피가 진짜요, 이 피가 참된 피가 되는 줄 믿습니다. 이 피를 바라보게 되면 임시방편으로, 미봉책으로 그냥 죄를 덮어두는 선에서 간과하는 정도가 아니라 참된 죄사함의 은혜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를 죄 없다 하시고 우리를 의롭다 칭하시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의롭게 되는 근거가 여기에 있습니다. 십자가상에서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가 의롭게 된 것입니다. 어린 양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를 의롭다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여겨주십니다. 자, 스가랴서를 보시게 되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부르셔서 더러운 옷을 벗기시고 아름다운 옷과 정한 칸을 씌우시듯이 마치 우리의 죄악되고 더러운 옷을 벗기시고 대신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의의 옷을 입히시는 것, 그 은혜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그 피를 바라보게 될 때에 우리의 내면에서, 우리의 심령에서 실제하고 또 온전히 역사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단 한 번도 스스로가 당신이 유월절 어린 양이라고 입으로 내뱉으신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의 타임 스케줄은 철저하게 유월절 어린 양에 맞추어져 계셨고, 그리고 그의 소명, 그의 사명의식은 철저하게 자신의 정체성, 자신이 무엇을 위해 이 땅에 오셨고 어떤 사역을 감당해야 되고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를 분명히 아시고 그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천오백 년 동안 고착화되어 있던 이스라엘의 절, 절기의 그 도도한 물줄기를 완전히 뒤바꾸어 놓으셨는데, 이 유월절의 의식, 예식, 절차, 내용, 순서, 주체, 주인공, 이 모든 것을 완전히 틀어버리시고 생축의 어린 양 중심의 유월절이 아니라 참된 영원한 우리의 유월절 어린 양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모든 절기들을 뒤바꾸어 놓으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우리가 죽어야 할 그 자리에서 우리의 생명과 맞바꾸어서 우리에게는 생명을 주시고 친히 당신은 죽음과 영원한 하나님의 진노를 당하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이천 년 전에 우리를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영원한 참된 유월절 어린 양이심을 믿고 그분의 공로를 의지하고 그분의 은혜와 그분의 사랑에 매료되고 사로잡혀서 온전히 그분만을 위해 살아가고 그분만을 찬양하고 그분께 영광을 돌리고 그분을 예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참된 유월절 실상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악들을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화목제물로 하나님의 영원한 심판을 받으시고 분노를 받으시고 진노를 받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깊이 사랑하고 깊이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철저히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하시고 따라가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이 은혜의 놀라운 방식을 철저하게 믿음으로 순종으로 따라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 가운데 은혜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고난주간을 맞이하여서 더욱더 주님을 사모하기를 원하고 주님의 그 고통과 함께 동참하기를 원하고 그래서 주님 베풀어주신 그 사랑 가운데 우리가 강복하고 강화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더욱더 가난하게 하시고 심령이 통회하고 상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서 촉촉히 심령의 눈물이 젖어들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예광의 권속들 될 수 있도록 은혜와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아멘.